관세청 UNIPASS 원산지 증명서 발급 절차 안내 영상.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 유니패스를 통해 한중 FTA 원산지 증명서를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중 FTA 원산지 증명서, 관세청 전자통관 시스템, UNIPASS 가입 및 서명 등록. 유니패스를 통한 원산지 증명서 신청은 홈페이지 가입 및 공인인증서 등록, 서명 등록 후 증명서 작성 및 신청, 그리고 세관 담당자의 승인으로 업무가 이루어집니다. 먼저 유니패스의 회원가입은 업체 및 대표자로 선택하며 세관의 승인을 거쳐 회원가입됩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한 후 회사의 공동인증서를 등록합니다. 인증서 등록이 완료되면 증명서에 출력될 이름 및 서명을 등록합니다. FTA 원산지 증명서 작성 및 신청. 먼저 전자신고를 클릭한 후 신고서 작성에 들어가 FTA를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면 FTA 원산지 증명서 신청을 클릭하시면 신청 개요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신청 개요 화면에서 채번을 선택하여 고유 번호를 생성합니다. 다음은 신청 세관 부호를 선택합니다. 선택 세관에서 원산지 증명서 접수 및 심사, 승인 업무가 수행됩니다. 세관 부호를 선택하셨으면 다음으로 증명서 신청일, FTA 협정 선택을 선택합니다. FTA 협정 선택은 한중국을 선택합니다. 선적 후 발급은 선적 후 7근무일이 지난 사후 발급의 경우에 선택하며 근거 서류로 선하증권을 첨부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원산지 특례를 체크합니다. 직수출 시 해당 없음을 클릭합니다. 메모란에는 업무 필요시 연락할 수 있도록 업무 담당자 정보를 기재합니다. 이후 신고인 정보까지 완료되면 공통사항으로 넘어갑니다. 공통사항 화면에는 무역거래자의 정보, 운송수단, 서명 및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먼저 수출자 정보를 영문으로 입력합니다. 원산지 인증 수출업체는 당사의 인증번호를 입력하며 이 경우 원산지 증빙서류 제출 생략이 가능합니다. 생산자 화면에는 생산자와 수출자가 상이한 경우 생산자 정보를 입력하고 동일하다면 수출자 정보와 동일을 선택합니다. 생산자의 정보 공개를 원치 않는 경우 비밀유지 요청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수입자의 정보를 영문으로 입력하고 수출 신고번호, 그리고 선하증권의 내용을 바탕으로 운송 정보를 입력합니다.
한중 FTA 적용을 위해서 직접 운송 여부는 충족으로 선택합니다. 운송정보 입력을 완료 후 포장박스에 표기된 기호 및 번호를 입력하고 송품장 번호 및 발행일을 입력합니다. 인보이스의 작성일자는 증명서 승인일자 이전이어야 합니다. 수출자 신고의 생산 국가명은 한국이며 원산지 증명서에 출력될 서명을 선택합니다. 이제 증명서 신청 근거 서류를 첨부합니다. 대용량 파일의 경우 세관에 이메일 발송도 가능합니다. 소명서는 스캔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시스템에 소명서를 등록하여 제출도 가능하므로 우리 기업의 용이한 방법으로 선택합니다. 원산지 소명서의 등록 순서는 아래 자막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으로 물품 내역 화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물품 내역 화면에서는 먼저 수출 물품 및 원산지 결정 기준을 등록합니다. 수출 물품 등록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입력한 수출 신고 내역을 바탕으로 신고정보 불러오기 하여 란별로 정보를 조회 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엑셀 양식을 다운로드 받아 작성 후 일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엑셀 자료 작성 시 별표 표기가 되어 있는 부분은 필수 입력 사항입니다. 다음으로 총 합계 정보란에 신청 물품의 수량 및 총 중량을 입력합니다. 증명서의 총 중량은 선하증권 및 수출 신고 필증의 총 중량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물품 정보는 화면과 같이 등록한 물품 내역을 품목별로 선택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중 FTA의 원산지 결정 기준은 4가지로 HS 코드에 맞는 원산지 결정 기준을 선택합니다. 모든 입력 완료 후 수출 신고 정보 연계란에 등록된 수출 신고 번호의 총 신고 수량, 단가, 금액 및 증명서 신청 수량이 표기됩니다. CO 신청 수량은 누적 수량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이제 증명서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증명서 작성 완료 후 전송 화면을 클릭하여 증명 발급 신청을 완료합니다. 전송 전 증명서의 미리 보기를 선택하여 증명서 신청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PDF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성 중간 임시 저장할 수 있으며 불러오기 할 수 있습니다. 전송 화면 증명서 전송 후 수정이 필요한 경우 오류 통보가 표기됩니다. 내용을 정정하여 재발송합니다. 신청 내용에 문제없다면 접수 통보로 표기됩니다. 세관의 증명서 검토가 완료되면 승인 통보로 표기되며 증명서 출력이 가능합니다. 한중 FTA는 원본 및 수출자 보관용 총 2부가 출력됩니다. 원본 출력은 1회로 한정되며 컬러로 출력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관세청 UNIPASS를 통하여 한중 FTA 원산지 증명서 신청 절차에 대하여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